앞에서 필터는 stopband, passband를 가지는 장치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장치라는 것 자체는 지금 우리 배우는 데에서는 회로다 라는 거지. 그럼 회로는 뭐를 회로라고 하느냐 하면 소자들의 모임을 우리가 회로라고 했죠. 자, 그러면 필터가 어떤 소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수동 필터와 능동 필터로 나눠집니다. 자, 수동 필터란 오로지 수동 소자로만 구성된 필터예요. 자, 수동 소자는 회로 내에서 대표적인 게 뭐예요? 알, 엘, 씨. 그러니까 알엘씨를 가지고 필터를 만든 걸 우리가 수동 필터라 그러고, 능동 필터. 능동 필터는 뭐냐? 자, 내가 오답부터 이야기를 할게요. 이렇게 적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수동 필터가 수동 소자로만 구성된 회로 필터다. 그러니까 능동 필터는 능동 소자로만 구성된 필터다. 이게 아닙니다. 수동 소자로만 구성된 필터의 여집합. 이제 이거의 반대 여집합은 뭐냐? 그러면 수동 소자뿐만 아니라 능동 소자가 포함된 필터가 되는 거죠. 수동 소자라는 게 알엘씨죠. 그죠? 능동 소자, 여기서는 바로 오피앰프를 뜻합니다. 자, 우리가 필터를 구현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필터를 만든다는 거겠지, 그죠? 그럼 구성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수동 필터는 알엘씨, 능동 필터는 알엘씨 더하기 오피앰프예요.
근데 이 중에서 알엘씨 중에서 요 L이 항상 문제를 일으킵니다. 여기 엄청난 단점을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능동 필터는 L을 제거를 합니다. 알씨 더하기 오피앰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걸 이해를 하려면 이 수동 필터의 단점을 알아야 되는데, 수동 필터의 단점은 바로 L 사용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자, L을 사용을 했을 때 문제가 뭐냐 그러면, 우리가 필터를 설계하다가 L을 뭐 얼마짜리 그 정확한 값이 없다는 거지. 정확한 값이 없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다양한 L 값을 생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저항은 굉장히 다양하였죠. 그죠? 그 다음에 L은 매우 큰 값을 가진 것도 없고 매우 작은 값도 없어요. L이 그 굉장히 뭐 소수적으로만 생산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L의 사용에서 정말 문제되는 건 뭐냐 그러면, 다른 어떤 거에 비해서 부피가 커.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두 번째, 다른 어떤 소자보다 가격이 비싸. 이것도 치명. 그 다음에 L 안에는 내가 원하지 않는 저항 성분이 있어. 이것도 치명적이에요. 가장 큰 거는 뭐냐 하면 노이즈에 너무 약하다라는 거야. 자, 세 번째. 이 수동 필터의 단점은 이득이 일보다 적다. 네 번째, 부하 효과를 가진다. 이게 굉장히 큰 겁니다. 자, 수동 필터 예를 한번 보여줄게요. 전원 있고 R, C. 이거는 입력 브이아이티, 여기를 출력 브이오티. 자, 이거를 S 영역 회로로 바꿀게요. 초기치는 없습니다. R, S, C분의 일. 그러면 에이치에스는 전달함수는 입력 브이아이에스분의 출력 브이오에스. 자, 이거는 위에는 전압 분배니까 R 더하기 에스씨분의 일분의 에스씨분의 일. 에스씨 곱하면 일 플러스 에스씨알분의 일. 자, 요거를 에스씨알을 이렇게 표현할게요. 어, 분의 일분의 분의 일. 아이고, 잘못했다. 요 나누기 요거. 어, <laughs> 이거 잘못했다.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한번 Bode plot 그려볼게요. 로그 오메가 축에 에이치디비인데 자, 오메가 equal 씨알분의 일까지는 영 디비고 그 다음부터 마이너스 육 디비 per 옥타브로 떨어져요. 실제는 요 안으로 이렇게 살짝 집어 들어가죠. 그죠? 여기 얼마 더 된다? 삼 디비 차이 나죠. 즉 마이너스 삼 디비입니다. 이 지금 로그 로그 축을 이거를 실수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H 둘 다 실수입니다. 영 디비가 얼마죠? 일이죠. 그러면 빨간 걸로 그릴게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루트 이분의 일이 마이너스 삼 디비니까 여기가 오메가가 씨알분의 일이죠. 그럼 결론은 뭐예요? 이거는 low-pass 필터지. Cutoff frequency가 얼마? 오메가 equal 씨알분의 일인 low-pass 필터이다. 이게 이제 수동 필터의 한 예입니다. 자, 두 번째 예제. 이번에도 알씨 회로인데 C, C하고 R 위치를 바꿨어요. 이렇게. 요건 씨알, 브이오, 여기는 브이아이. 자, 이거는 이렇게 해도 되지만 아까 직전에 low-pass 필터 회로 있죠? 그 low-pass 필터 회로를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아까 알씨 회로였잖아. 알씨. 자, 이전 low-pass 필터 회로입니다. 여기서 내가 요 양단의 전압 브이오 했을 때 이게 low-pass 필터야. 근데 요 빼보고 여기를 브이오 했는 거나 왼쪽 회로나 똑같은 거예요. 자, 에이치에스는 브이아이에스분의 브이오에스입니다. 이것도 전압 분배로 그냥 해봅시다. 에스씨분의 일 더하기 알분의 알. 에스씨 곱하면 일 플러스 에스씨알분의 에스씨알. 자, 이거 좀 다르게 그릴게요. 왜 그런지 한번 볼게, 봅시다. 요, 요거 위에 거를 일, 위에 밑에를 이. 일 번은 위로 올라가고 이 번은 밑으로 내려가죠. 일 번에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제 펴지는 거죠. 이렇게.
여기 얼마요? 오메가가 씨알분의 일인 경우에요. 그러면 이 꺾이는 지점에 감마 얼마 돼? 이거 어떻게 하냐? S equal 무한대일 때 무한대에 대입을 해요. 그럼 H 무한대가 얼마냐 하면 어, 일이죠. 일은 몇 디비? 영 디비죠. 따라서 여기가 얼마? 영 디비라는 거예요. 자, 그럼 좌표축 그릴게요. 로그 오메가 이렇게 되죠. 그럼 실제로 그러면 실제는 요 안으로 살짝 굽는다 그래갖고 요 차이는 마이너스 삼 디비. 자, 이걸 또 실수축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오메가 H 크기. 위에 걸 한번 바꿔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쭉 가서 되죠. 영 디비가 어디냐 하면 여기가 일. 그 다음에 루트 마이너스 삼 디비가 루트 이분의 일이고 그때 주파수가 얼마냐 하면 씨알분의 일이죠. 그럼 결론은 뭐예요? 얘는 cutoff frequency가 씨알분의 일인 하이패스 필터이다.